보니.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난 대충 봐도 예쁘거든. 오늘의 주인공은 늘 고양이와 함께 한다는데요.
스튜디오 하면서 고양이들 사진도 찍고 예쁜 고양이도 찍고 완전 덕업일치죠. <laughs> 이보니!
고양이와 함께 하면서 달라진 점이 있다면 늘 카메라를 꺼내게 된다는 것. 이렇게 예쁘고 사랑스러우니 말이죠. 내가 좀 귀엽죠? 아우!
난리가 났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송파구에서 고양이 스튜디오 운영하고 있는 박솔.
네, 김동균 그리고 제재입니다.
심쿵 유발! 고양이 사진을 남기는 박솔, 김동균 씨를 소개합니다. 두 사람을 만나러 간 곳은 서울 송파구의 한 스튜디오. 고양이에 푹 빠져 이 장소를 마련한 만큼 오늘도 녀석과 함께인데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양이 스튜디오 운영하고 있는 박솔입니다.
작업 만족도 최상이라는 소리 씨와 동균 씨의 작업실. 고양이 전문 사진관이기에 보이는 건 고양이요, 들리는 건 셔터 소리와 야옹 고양이 소리뿐이라고 하네요.
여기는 고양이 집사들의 사랑방이자 고양이 스튜디오입니다.
촬영의 어려움은 좀 따르지만요. 고양이들의 인생 사진이 탄생한다니 집사들은 대환영입니다. 단 하나뿐인 묘생샷을 위해 의상의 소품까지 준비 완료.
고양이 옷도 있어요?
<laughs> 고양이 옷돌 있는데 이제 전신으로 된 거는 아무래도 고양이들이 싫어하거든요. 몸을 계속 핥는 동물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상의에만 입힐 수 있게 이렇게 케이프 준비해놨습니다.
이곳의 포토그래퍼는 동균 씨, 전문 사진작가로 활동하며 고양이 사진만 촬영하긴 처음인데요. 당최 도도한 녀석들이다 보니 결과물을 보면 뿌듯함이 두 배.
아 귀여워. 얘도 귀 펄럭펄럭했다. 어, 얼굴 이렇게 흔들어가지고.
귀가 왜 접혔지?
아 너무 귀여워.
음, 이런 게 있었네.
묘생샷을 건지기 위해 필요한 자격 조건이 있다죠.
옆에 계신 분은 저희 스튜디오 작가님이신 제재 집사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튜디오에서 촬영하고 있는 제재집사 김동균입니다.
바로 고양이 집사여야 한다는 것. 고양이와 살다 보면 자연스럽게 주인님의 모습을 촬영하는 집사가 된다죠.
제재는 지금 만 열두 살이고요. 그리고 촬영을 잘해서 모델로도 활동을 많이 하고 있어요.
루이.
스튜디오를 운영하는 소리 씨도 함께 사는 녀석이 있는데요. 제제 친구 루이, 소리 씨의 반려묘입니다. 아이, 누가 내 얘기를 하는 거야? 아이 참.
이 친구가 이제 제가 키우는 고양이 루이입니다. 루이는 굉장히 까칠한 성격이에요.
<laughs>
고양이들과 시간을 보내는 것도 잠시 분주해진 두 사람. 응? 아니 지금 뭘 하고 계신 겁니까? 에?
고양이 프로필 촬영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배경지를 두고 고양이를 이제 찍을 거예요.
오늘 촬영할 녀석은 소리 씨 사촌 동생의 고양이 본인데요. 끼가 차고 넘친답니다.
으 진짜. 루이야, 루이. 보니 손. 그렇지. 보니.
마음껏 찍어라! 촬영을 할 때도 뒤로 빼는 것이 없이 일사천리인데요. 낯도 가리지 않고 꽤나 능숙해 보이죠?
장난감 보세요. 여기. 슈. 보니. 그렇지. 어우 잘한다 우리 애기.
발에 본드라도 붙었나요? 두 사람의 노력을 아는 건지 요리 보고 저리 보고 묘생샷 성공!
일단 이 배경지에서 사진을 촬영하잖아요. 그러면 고양이가 이 공간을 싫어하지 않게 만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여기서 놀아주기도 하고 간식도 주면서 이 공간이 안전한 공간이고 또 좋은 공간이다. 촬영은 즐거운 거다라는 거를 어필하려고 노력을 하죠. <laughs>
찰나의 순간을 담아내기 위한 노력은 계속됩니다. 촬영할 때 다양한 포즈와 상황을 만들지만요. 얘들이 스트레스를 받지 않게 하는 게 우선이니까 말이죠.
배경지 걸고
사실 소리 씨의 본업은 따로 있습니다.
본업은 전혀 다른 일이라서 이제 회사 다니면서 거기서 이제 교육 같은 거 개발하는 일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럼 짬날 때마다 여기 오시는 거예요?
퇴근하고 매일 오고 주말마다 오고 그래서 쉬는 날이 거의 없죠.
고양이 집사로 처음 만났다는 소리 씨와 동균 씨. 녀석들과 놀러 다니며 꼭 사진을 찍었다는 소리 씨는 결심이 섰답니다.
제가 거의 육 개월 동안 쫓아다니면서 같이 스튜디오 하자고 네, 좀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만나게 됐습니다.
가끔 <laughs> 이제 너무 힘들 때 약간 후회할 때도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제 예쁜 고양이들 많이 만날 수 있어서 만족하고 있어요.
우여곡절 끝에 시작한 스튜디오. 사람을 찍을 때보다 두 배 이상 공을 들여야 했는데요. 이 작업의 피로 해소제는 잘 나온 사진입니다.
여기가 이제 저희가 촬영한 사진들 액자로 만들어 놓은 건데요. 처음 오시는 분들 이렇게 보시라고 진열해놨어요.
고양이가 좋아 취미를 업으로 삼은 지 어느덧 삼 년. 집사는 집사가 알아본 걸까요? 찾는 이가 많아져 더 넓은 지금의 스튜디오로 옮기게 됐답니다.
사실 집에서 잘 하던 것도 스튜디오에서는 어색해하는 일이 많으니까 상황에 대한 빠른 대처도 중요한데요. <laughs> 사진작가가 집사니 말해 뭐이, 소품은 거들 뿐이죠. 집사야, 손님 왔다.
젤다 왔어요.
젤다. <laughs> 젤다 귀여워.
젤다, 안녕. 안녕하세요.
젤다 왔어요.
<laughs>
아.
오늘은 젤다.
익숙하게 고양이 젤다를 맞이하는 소리씨. 처음 오픈한 사진관에서 맺게 된 인연이 지금까지 쭉 이어지고 있는데요.
집사님.
아, 그 사진, 고양이 사진 찍는 거 기념일로 해가지고 생일 기념으로 찍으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알아보다가 여기 알게 된 거예요, 스튜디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친해지게 된 계기가 됐습니다.
집사끼리는 통하는 게 있다죠. 이젠 고양이 사진도 찍고 소품도 같이 만들며 일석이조의 행복을 나누고 있습니다.
지금은 고양이가 목에 찰 케이프 만들고 있어요. 시중에 판매하는 거 쓸 때도 있는데 제 마음에 꼭 드는 거는 꼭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럴 땐 직접 만들고 있습니다.
애묘인들이 찾는 곳이다 보니 소품 하나하나에도 신경을 쓰고 있다는 소리씨. 시간을 허투루 쓰는 법이 없는데요. 그렇게 뚝딱 완성된 촬영 소품. 예쁘다. 아우 예뻐.
오늘 이렇게 와서 무료로 도와주시는 거예요?
어, 네, 왜냐면 평소에 <laughs> 주고받는 게 많아서.
<laughs> 저희가 이제 가끔 샘플 촬영 같은 거 할 때 젤다도 막 찍어드리고 하고 친한 사이예요.
맞아요.
<laughs> 고양이 사랑방. 젤다 한번 해볼까? 우리 애기 일로 와봐요.
그럼 이제 착용해봐야죠.
빨간색 찰떡이구만.
크리스마스 왕자님이잖아.
어?
엄마, 너무 귀여워. 젤다 쭈루쭈루. 젤다 쭈루 먹자. 오, 이뻐. 쭈루 따지도 않았는데 방금. <laughs> 김젤다 어디 가요? 젤다야! 일로 와, 젤다야! 아, 진짜 귀엽다. 너무 귀여워.
취미가 일이 되면 싫어질 것이라고 누가 그랬을까요? 소리 씨에게는 해당이 안 되는 말입니다. 그래서 젤다와 집사도 만족도가 최상이라 하네요.
너무 웃기죠, 쟤. 쟤 진짜 좋아요.
사진 촬영 소감이 어떠신가요?
어, 젤다랑 또 이렇게 기념 맞이해서 사진 찍게 돼서 너무 즐거웠던 것 같아요.
오늘의 베스트 컷, 젤다야 오래오래 행복하렴. 그날 오후 두 사람은 외출에 나섰는데요. 고양이는 본래 산책을 즐기지 않지만 제재는 난청이 있어 함께 외출할 수 있답니다.
제재는 이제 산책 다닌 지 한 십 년 넘어서 이제 밖에 다니는 거 너무 좋아하고 심심하면 자기가 먼저 나가자고 해요.
멀리서 보니 어머나, 제제 가족이 따로 없네요.
아, 어떡해.
<laughs> 두 분 직장 동료로 사이는 좋으시죠?
여기 앞에 잤어요?
예?
아, 진짜 못 살아. 저희는 잘 싸우지거나 다투진 않는데 일하는 모습을 보고서 <laughs> 이제 손님분들은 간혹 두 분 싸우지 마세요.
네.
그럼 아, 저희 싸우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서로 이쁘게 생각하는 고양이 모습이 조금씩 달라서 저는 약간 고양이다운 조금 이렇게 샤프하고 날카로운 이미지를 좋아하는데 여기 집사님은 이렇게 좀 귀여운 모습들 이런 걸 좋아해가지고
저는 좀 집사들이 좋아할 법한 귀여운 이렇게 동공도 좀 크게 찍히고.
덕분에 사진이 다양하다나 뭐라나? <laughs> 그럼 됐죠 뭐. 이제 본격적으로 산책을 즐겨볼 시간. 늘 그랬던 것처럼 개냥이 제제 성큼성큼 잘 걷는데요. 제제야, 너 지금 어, 어디 가냐? 어이? 어디 가냐고?
강아지랑 고양이랑 되게 차이가 있어요, 산책하는데. 강아지는 이제 보호자를 따라가든지 앞으로 계속 가는데 얘는 저를 따라오거나 뭐 앞으로 가는 게 아니고 그냥 지 가고 싶은 대로 가서 제가 얘를 따라가야 돼요.
취미가 일이 됐을 때 가장 이상적인 모습이 바로 이 두 사람이 아닐까? 일하는 건지 노는 건지 <laughs> 구분이 안 됩니다. 예? <laughs>
제제야, 제제야, 제제, 제제.
아우, 예쁜 건 날아가지고 집사야 빨리 찍어라.
어, 너무 좋다. 너무 이쁘다. 제제 여기. 아유, 이쁘다. 제제. 옳지.
오늘도 산책하면서 자연스럽게 야외 촬영 성공!
좋아. 좋아요.
매일 봐도 사랑스러운 고양이의 모습을 사진으로 담는 건 애묘인이라면 다 같은 마음일 텐데요. 사진 촬영 외에도 하는 일이 있답니다. 반려동물들의 영정사진을 무료로 촬영해주는 것은 물론 반려견 헌혈 캠페인에도 참여하며 동물 복지에 힘쓰고 있다고요. 아, 근데 두 사람 앞으로의 목표는 뭡니까? 궁금해서요.
고양이 스튜디오 하는 게 참 쉽지는 않은데 뭐 어쨌든 지금까지 하고 잘 왔으니까 앞으로도 계속 지금까지 했던 것처럼 잘 됐으면 좋겠어요.
스튜디오 운영하면서 가장 보람 있는 게 이제 아이들이 이제 고양이별에 갔다고 표현을 하거든요. 고양이별에 갔을 때 그래도 우리가 남겨준 사진이 있어서 너무 좋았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앞으로도 많은 고양이들 사진 예쁜 모습 많이 남겨주고 싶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젊은 청춘의 시작은 오늘이라고 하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패기를 품고 왜 해야 할까? 도전의 이유도 찾아가는 소리 씨와 동균 씨. 원하는 일에 뛰어들어 매일 청춘으로 살아가는 두 사람의 얘기였습니다.